알 속의 생명은 알을 깼을 때 비로소 태어나. 하지만 나는
저 트리스 씨, 이게 보고 싶어 하시던 늑대개 팀의 스페어 무기예요. 원래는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이 무기들 중 하나 내가 가져도 될까?
안 돼요! 큰일 날 거예요! 무기를 갖고 뭘 하시려고요?
힘이 갖고 싶거든. 잃어버린 위강과 뿔을 대신할 힘을.
그 심정은 이해해요. 트리스 씨는 스스로 힘을 포기하셨으니까요. 그 선택은 옳았다고 생각하지만 포기한 것에 미련은 남을 수밖에 없겠죠. 그때의 선택 후회하세요?
후회하지 않아. 아직은. 하지만 역시 힘은 갖고 싶어.
트리스 씨...
영지, 생성. 역시 안 돼. 아버지.
그분의 필적하는 힘을 원하십니까? 그럼 제가 도와드리지요.
뭐? 차원종?
지금의 이 몸은 방랑자. 그러나 한때 당신의 아버님을 섬겼던 몸, 그분을 섬겼듯 이제 공주님을 섬기고자 합니다. 함께 가시지요. 공주님께 힘을 선사할 분을 알고 있습니다.
너무 갑작스런 제안인데. 설령 그 제안이 사실이라 해도 갑자기 떠나면 언니가 걱정할 거야.
하지만 이대로는 계속 약해지시기만 하겠죠. 언니분의 도움이 될 수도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아직 확신이 없으시지 않습니까? 정말 인간과 함께하는 것이 옳은 길인지.
날 오래 염탐한 모양이지?
<laughs> 그런 셈이죠. 그 무기고에서 무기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다른 누구도 아닌 공주님께 어울리는 것으로.
칼.
잃어버리신 뿔보다 더 예리한 칼이지요. 그걸 쥐고 저와 함께 가시지요.
거절하겠다면 어떻게 할 거지?
그러시면 외람되지만 강제로라도 모셔가는 수밖에요.
그렇다면 난 나의 자유를 위해 싸우겠어. 상대가 누구라도 지지 않겠어. 언니를 위해서, 그리고 내가 스스로 태어나기 위해서. 그럼 간다! 용의 핏줄, 어둠의 눈동자.
그럼 와보시지요.
감당할 수 있겠어?
공주님의 가능성 시험해보겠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칼이지만 어쩔 수 없지. 아! 가겠어. 도망 못 칠 거야.
처음 쥐신 칼로 이 정도의 공격을 펼치시다니 실로 훌륭합니다, 공주님. 놀라운 자질. 과연 그분의 따님답습니다. 하지만 역시 아직은 경험이 턱없이 부족하시군요. 이것으로 저의 승리입니다. 약속을 잊지는 않으셨겠지요.
아직이야. 난 아직 쓰러지지 않았어.
<laughs> 고집이 세시군요. 그 또한 아버님을 닮으셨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어디 만족하실 때까지 검을 부딪혀 볼까요?
그럴 시간은 없다. 늙은 방랑자여.
이 목소린 누가 말하는 거지?
마녀인가?
목소리로만 인사드리는 걸 용서하십시오, 공주님. 이 몸은 마녀. 한때 당신의 어머님을 섬기던 자입니다. 왕비님께 인간들의 차원으로 넘어간 다른 자매들을 대신하여 왕성을 지키는 임무를 하사받았었지요. 그 왕성은 무너졌고 같은 날 태어난 쌍둥이 동생마저 이 낯선 땅에서 죽음을 맞이했으니 이 마음엔 슬픔과 분노만이 남았나이다. 방랑자여, 지금은 공주님과 놀아드릴 시간이 없다. 언제 인간들이 방해하러 올지 몰라. 그런 의미에서 공주님, 좀 더 난폭한 방법을 쓰겠습니다. 에시크다, 나와라, 영혼 없는 전사들.
무슨 짓을 한 거지?
이 일대의 군단의 병사들을 불러들였나이다. 지성이 없이 저의 마력으로만 움직이는 꼭두각시. 난폭한 수이긴 하지만 그들로 하여금 당신을 모시게끔 하겠습니다.
이건 이야기가 다른 것 같은데. 넌 어떻게 생각하지?
죄송합니다, 공주님. 다소 뜻밖의 일이 벌어졌군요. 하지만 마녀도 아기를 가지고 이러는 것은 아니니 이해해 주십시오.
<laughs> 그렇답니다. 아기 따윈 터럭도 없지요. 자, 그럼 공주님. 제가 준비한 군세에 맞서 보시지요.
가야 할 길, 싸워야 할 상대.
특정 위치에 캐릭터가 도착하면 자동으로 psychic move를 시전하여 맵을 이동합니다.
보였어. 차원종들의 숫자가 상당해. 조금 피곤하지만 어쩔 수가 없겠어.
공주님, 들리십니까?
이 목소린 아까 전에 방랑자로군. 무슨 일이지?
괜찮으시면 몇 마디 거들어드리고자 합니다. 칼을 쓰는 법에 대해 몇 가지 조언을 해드리지요.
이유가 뭐지? 날 지치게 한 다음 납치해 가는 게 목적이었던 거 아니야?
오해는 마십시오. 저는 다만 공주님이 강해지는 것을 바랄 뿐, 모셔가려는 것도 이렇게 조언을 해드리는 것도 그 일환이라고 생각해 주십시오.
좋아. 그럼 조언을 허락하겠어.
감사합니다. 그러면 일단 호흡을 가다듬고 자세를 잡아보시지요. 무턱대고 휘두르는 게 아니라 상대를 관찰한 다음 베는 겁니다. 모든 건 거기서부터 시작하죠.
거기군.
끊어주겠어.
끊어주겠어.
잘하셨습니다. 역시 소질이 있으시군요.
이상해. 처음 잡아보는 칼인데 마치 이전부터 써왔던 것처럼 익숙하게 느껴져.
그것은 공주님의 혈통에 칼의 재능이 흐르기 때문입니다. 본래 우리 뱀들은 성장하는 과정 중에서 뿔이나 발톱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지요. 그렇게 뿔이나 발톱을 잃어버린 자들이 다른 방식으로 용의 길을 추구하기 위해 선택하는 무기. 그게 칼입니다. 선대 왕들도 용으로 거듭나는 과정에서 뿔과 발톱 대신 칼을 택하기도 하셨죠. 즉, 우리 일족의 핏줄 속에는 칼이 존재합니다.
과연 이거라면 나의 새로운 힘이 될 수도 있겠어.
혈통 속에 내재된 칼의 재능이 있으니 그 재능을 갈고 닦으시면 더 강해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계속 휘둘러 보시지요. 그 칼이 공주님의 뿔과 발톱보다 더 익숙해질 때까지.
집요하게. 차. 집요하게 끊어주겠어. 그건 그렇고 나를 만나고 싶어 한다는 자는 누구지?
그것은 지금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공주님과 우리 일족의 후원자. 그렇게밖에 말씀드릴 수 없겠군요.
그 후원자가 나를 만나려는 목적은?
그 또한 지금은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죄송합니다.
노골적으로 수상한 이야기네. 호기심이 생기긴 하지만 언니에게 말을 하지 않고 떠나갈 수는 없어.
그러십니까? 그러면 역시 첫째 공주님께도 양해를 구해야겠군요. 그쪽에는 인간 전사들이 지나치게 많아서 접근하기 곤란하긴 했습니다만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보지요.
이해해줘서 고마워.
별 말씀을요. 이 모든 건 공주님을 위한 일, 공주님이 불편하신 일을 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먼 길을 돌아가는구나, 방랑자.
음? 마녀, 무슨 속셈이냐?
너는 가만히 있어라, 방랑자. 공주님, 공주님께선 지금 지나치게 인간에게 물들어 계십니다. 하지만 아직은 그 오염을 씻어낼 수 있다고 봅니다. 첫째 공주님과는 다르게요. 첫째 공주님은 이미 인간들의 사상과 이념에 너무 물들어 버렸습니다.
언니를 나쁘게 말하면 화낼 거야.
분노는 좋은 것입니다. 분노는 당신의 아버님을 용으로 이끈 감정. 그러니 저도 공주님으로 하여금 그 감정을 불러내도록 하지요. 이제부터 이 분신으로 공주님을 쓰러뜨리겠습니다. 그런 다음 강제로 모셔가기로 하지요. 그게 싫으시다면 <laughs> 저를 쓰러뜨려 보시지요.
마녀, 무슨 짓을?
너 또한 공주님과 칼을 마주했지 않느냐. 이번엔 내 차례다. 그것뿐이야.
걱정 마. 너한테 배운 게 있으니까. 겨우 이 무게에도 익숙해졌어. 쉽게 쓰러지진 않을 거야.
<laughs> 그러면 한번 그 실력을 가늠해 보겠습니다. 오십시오, 공주님.
더 큰 힘을! 네온, 몰아쳐라!
대단하시군요. 다소 봐드리긴 했어도 한순간이나마 제 허를 찌르시다니.
약속대로 물러나줘. 너희의 제안은 고맙지만 난 갈 수 없어.
<laughs> 그럴 수는 없습니다. 이 수정구를 보시지요.
저건
여긴 어디죠? 어두워서 무서운데. 풀어주세요!
이빛나?
방랑자가 공주님의 칼을 챙기는 동안 저는 이 인간을 잡았습니다. 공주님께서 저희와 함께 가시지 않겠다면 이자가 아주 험한 꼴을 보게 되겠지요.
마녀, 그런 비열한 짓을 하다니. 이건 사전에 이야기한 것과 다르지 않나?
이렇게 하는 게 제일 빠른 길이야. 모든 것은 용의 부활을 위하여. 이해해 주십시오, 공주님.
아주 비열한 수단을 쓰는군. 그래서 이런 짓까지 해가면서 나한테 뭘 원하는 거지?
저희와 함께 신서울의 구로라는 곳으로 가주셔야겠습니다. 채비를 하시지요. 기나긴 여정이 시작될 테니까요.
내 눈에 비친 순간 네 패배는 정해진 거야.